네, 중국 정부가 여러분 어땠습니까? 예? 자, 우한에서 막 급속도로 코로나 바이러스 확진자들이 늘어나고 사람들이 수백 명, 수천 명이 죽어나갈 때 우한 전체를 도시를 봉쇄를 하고 허베이라든지 그쪽 주변도 다 봉쇄하고 다른 중국 지역의 다른 도시들도 발병률이 높은 곳들은 다 봉쇄를 했잖아요. 그죠? 철저하게 감옥으로 만들었잖아요. 그죠? 그 지역 사람들의 인권을 철저하게 유린하고 하면서, 왜? 그 사람들의 명분은 중국 전체를 지켜야 되니까, 중국을 코로나로부터 지켜야 되고 보호해야 되니까 그렇게 봉쇄 조치를 했단 말이죠. 그런데 다른 나라에서 중국발 비행기라든지 중국 사람들을 보이콧하고 중국 사람들을 받아들이지 않겠다라고 했더니 중국 정부가 뭐라 그랬습니까? 대단한 유감을 표시했죠. 그리고 뭐 인권 얘기도 하고 어떻게 그럴 수 있냐 이런 식으로 아주 강력하게 항의한다, 강력하게 유감을 표시한다, 이런 식으로 세계 뭐 유엔이라든지 후라든지 이런 데 통해서 강하게 비판했습니다. 이게 바로 중국이라고. 자기들은 지키기 위해서, 보호하기 위해서 그렇게 우한을 감옥으로 만드는 건 괜찮고, 남들이 자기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중국에 대해서 중국 사람들의 보이콧을 하는 거에 대해서는 강력하게 항의한다? 참, 지가 하면은 로맨스, 남이 하면 불륜이야? 이거 똑같은 거 아닙니까? 얼마나 이기적입니까? 이게 바로 중국 정부의 수준이라니까. 이렇게 이기적이고 자기밖에 모르는, 이게 바로 중국 현 정부의 수준입니다, 여러분. 네, 안녕하세요. 국제아재입니다. 오늘은 제가 대놓고 제가 중국 욕을 좀 할까 합니다. 아, 오해하지 마세요. 중국 욕이 아니라 중국 정부를 좀 제가 욕하고 싶은데 너무 화가 나서 어, 영상을 여러분들이 시청하시기 전에 제가 좀 부탁을 드리고 싶어요. 어떤 분들은 이제 뭐 남 욕하는 거를 굉장히 듣기 거북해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스트레스 받으시는 분들, 이런 분들은 영상을 안 보셨으면 좋겠고요. 만약에 이 영상을 중국 분들이 보신다면 오해 없으시길, 제가 중국 사람을 욕하는 게 아니라 저는 지금 중국 정부를 제가 상대로 좀 욕을 좀 하고 싶습니다. 한국 사람 입장에서. 저는 제가 늘 얘기하지만 중국에서 십사 년 반 정도를 생활을 하고 사업을 했어요. 나름대로 한국 사람 치고는 중국을 좀 그래도 안다, 예, 이렇게 스스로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어, 그리고 지금도 중국에 엄청나게 많은 친구들이 있습니다. 제가 지금도 제가 저는 중국 친구들 또 중국 분들 걱정하고 있어요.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그리고 정말 많은 친구들이 저에게 현재도 위챗으로 마스크 좀 사다 달라고 저한테 연락이 옵니다. 근데 저는 제 영상에도 밝혔듯이 내가 쓸 마스크는 사지 못해도 중국에 있는 친구 마스크 사서 <laughs> 제가 보내주고, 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일본의 현재 이곳엔 마스크를 구할 수가 없어요. 그리고 아마존이나 온라인에서 구하려고 해도 너무 비싸요. 그래서 오죽했으면 중국 친구들 걱정돼서 저에게 또 에스오에스를 치고 하니까 도움을 주고 싶어서 한국에 있는 제 가족들이나 지인들에게 부탁까지 했어요. 제발 좀 마스크 좀 살 수 있으면은 내가 주소를 보내줄 테니 사서 한국에서 좀 이엠에스로 내 중국 지인들에게 좀 마스크 좀 보내달라고. 근데 한국이 지금 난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지금 우리 한국에서도 마스크나 손소독제 이런 걸 구하기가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사실 더 많이 도와주고 싶은데 못 도와주고 있어서 제가 마음 아파할 정도로 저는 중국에 대한 애정이 있는 사람인데 중국 사람들에 대해서 정도 많이 있고요. 근데 제가 지금 이 습근평 씨가 지휘 진도하는 이 중국 인민정부에 대해서는 제가 너무나 지금 제가 늘 얘기하지만 이렇게 위선적이고 이렇게 미성숙하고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나라는 이런 정부, 제가 정말 개탄스럽습니다. 제가 너무 어이가 없는 게 지금 한국이 아시다시피 코로나 바이러스가 지금 굉장히 급증하고 있잖아요. 현재 거의 확진자가 제가 영상 찍는 이 순간 거의 지금 이천 명이 육박하고 있어요. 이 영상이 업로드 될 때면 아마 이천 명이 넘어갈 수도 있습니다. 네, 한국 지금 어마어마하게 검사하고 있죠. 현재까지 오만 명 이상이 지금 검사를 마쳤고요. 전 세계적으로 이런 나라가 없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일본 현재까지요, 이천 명 정도 검사했어요. 이천 명 정도. 한국 오만 명 할 때. 그리고 일본은 뭐 뻔하죠. 일본 같은 경우는 지금 올림픽이 걸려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일본 내 이 확진자나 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한 어떤 이 문제를 축소화시키려고 아베짱께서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죠. 예, 검사 안 합니다. 검사를 할 수, 하질 않아요. 그리고 그래서 사실 일본도 되게 걱정입니다. 어찌됐건 일본 얘기를 하려는 게 아니라 지금 중국 정부 얘기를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지금 전 세계가 이 우한 바이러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패닉 상태가 되고 있고 어마어마한 경제적 손실을, 그리고 또 어마어마한 인명 피해를 겪고 있죠. 그리고 지금 전 세계가 공포에 휩싸여 있습니다. 이런 바이러스의 발원지가 어디입니까? 바로 중국입니다. 물론 저는 다시 한번 얘기할게요. 중국 분들 걱정되고 중국 분들이라고 해서 뭐 일부러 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본인이 원해서 감염됐겠습니까? 본인이 원해서 다른 사람에게 전파를 했겠습니까? 그러지 않았을 거라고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anyway, 어찌됐건 간에 중국에서부터 이 바이러스가 발원돼서 전 세계에 지금 급속하게 퍼져나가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게 왜 이렇게 중국에서 코로나 바이러스가 왜 이렇게 중국에서 이렇게 크게 수많은 피해를 내고 이렇게 확장이 됐을까요? 바로 중국 정부의 은폐, 그러죠? 그다음에 은닉, 조작, 뭐 이런 거 아니겠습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 숨기려고. 그러다 보니까 정말 많은 사람들이 모르고 너무나 많이 감염이 되고 우한에서부터 이것이 급속도로 퍼져나간 거 아닙니까? 제가 얘기했죠. 누가 중국 통계를 믿겠습니까? 아무도 안 믿습니다. 중국이 그렇게 신뢰할 수 있는 나라입니까? 중국 정부를 다른 나라에서 신뢰합니까? 네? 모든 걸 돈으로 지금 해결하려고 하는 게 중국 정부인데, 근데 참 너무 적반하장도 유분수지. 대한민국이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가 급증하고, 저는 나름대로 우리 한국의 통계가 굉장히 신뢰가 있다고 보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많은 사람, 이렇게 오만 명, 수만 명을 검사한 나라가 없어요. 지금 미국에서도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인플루엔자 독감으로 만 오천 명 가까이 이미 사망을 했어요, 이번 겨울에. 근데 참 중국에서 우리 한국의 예를 들면서 참 대한민국이 강력하게 대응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신종 바이러스가 급속히 퍼지고 있다, 이렇게 훈수를 두지 않나. 그리고 중국에서 지금 처음에 신종 바이러스가 발발했을 때 대처를 제대로 하지 못하고 은닉하고 숨기고 거짓말로 일관하면서 이렇게까지 사태가 커졌는데, 그러고 나서 얼마나 <laughs> 이 코로나 바이러스 잡겠다고 중국 인민들의 인권을 무시하고 무식하게 지금 단속을 하고 있습니까? 그렇게 해놓고선 지금 참 우리 스크평 씨께서 하시는 말씀이 중국에서 이렇게 단호하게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단호한 강력한 컨트롤 시스템, 중국의 <laughs> 이런 상황이 전 세계를 큰 위험으로부터 어, 우리가 크게 기여해서 지금 위험에서 건져내고 있다, 이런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게 전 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자신들의 이 이슈를 우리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탈리아나 주변에 이렇게 코로나가 많이 번지고 있는 이란이나 이런 나라들을 언급함으로써 어, 자신들의 중국 내부의 코로나 바이러스 확산이라든지 문제점을 물타기 하려는 이러한 얄팍한, 아니 그리고 참 이 주변국들에게 훈수를 둔다는 것 자체가 저는 너무 말도 안 되고 <laughs> 그리고 이제 와서는 코로나 바이러스 진원지가 중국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러한 또 개소리를 하고 있죠. 이게 참, 이게 참 중국에 제가 오래 살면서 이 중국 사람들의 이 우격다짐, 정말 죄송합니다. 중국 분들의 이런 우격다짐, 이 말도 안 되는 참 말장난, 그리고 자기가 불리했을 때는 상대방의 말을 전혀 듣지 않고 급격하게 완전히 자신의 말이 먹히지 않았을 때는 말도 안 되는 그냥 이론 논리 다 무시하고 그냥 우기는. 제가요 중국에서 중국 사람들이랑 이렇게 말싸움을 하잖아요. 그러면 제가 논리적으로는 상황적으로 맞아. 그러면 중국 사람들이 본인이 안 되거든요. 그럴 때 가장 많이 하는 말이 뭔지 아세요? 저한테 听不懂이라 그래요. 听不懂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나 네 말 못 알아듣겠어 이거예요. 나 외국인이라는 거죠. <laughs> 제가 하, 중국에서 십몇 년을 살면서 얼마나 중국어를 유창하게 하는데 저한테 听不懂. 예, 중국에 사신 모든 외국인들 그 얘기 많이 들었을 거예요. 听不懂. 아, 네 말 못 알아듣겠다. 그러니까 진짜 우기는 거 지금 중국이 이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제가 너무너무 화가 나고, 그리고 또 어, 더블유에이치오 who? 응? Who are you? 니네 누구니? 어? 니네 누구야? 얼마나 중국에 돈을 쳐받아 먹었으면은 그 더블유에이치오의 박사라든지 아니면은 또 의장 이런 사람들, 이런 리더들이 나와서 중국의 이런 단호한 대처, 이 코로나 바이러스에 대한 이런 단호한 이런 매니지먼트 이런 것들이 똑같이 스큰평 씨랑 똑같은 얘기를 하죠. 전 세계를 이렇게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는데 이것들을 전 세계를 마치 중국이 구한 나라 마냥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리고 마스크를 왜 쓰는 줄 알아요? 마스크 쓰는 이유는 감기 걸린 사람이 상대방에게 배려하는 차원으로 마스크를 쓰는 거예요. 감기라든지 내가 어떤 바이러스에 걸린 사람들이 오히려 병이 있는 사람이 써야 되는 게 마스크입니다. 왜? 내 타액이나 이런 것들이 남에게 전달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는 거거든요. 그러면 감기 걸린 사람이 뭐 잘못이 있습니까? 자기가 감기 걸린 게 뭐 유죄입니까? 바이러스 감염된 게 본인도 억울하겠지만 이게 남을 배려하는 거거든요. 어찌됐건 중국에서부터 시작을 했고 중국에서부터 발병을 해서 지금 전 세계에 퍼졌잖아요. 근데 이 진원 국가가 중국이 아닐 수도 있다? 아니, 이 스큰평 씨는 지, 진원지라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나? 예를 들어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예를 들어볼게요. 중국에서 발생된 게 아니라 다른 어떤 아프리카나 어떤 다른 데서 이 바이러스가 처음 생긴 거라 합시다. 생긴 건 거기서 말, 만들어졌다 칩시다. 근데 어떠한 중국 사람 한 사람이 그거를 바이러스를 아프리카나 어디 다른 나라에서, 중국이 아닌 다른 <laughs> 제삼국에서 갖고 와서 중국에 와서, 그 전까지는 어느 나라도 이슈가 안 됐는데 중국에서 이 바이러스가 급속하게 퍼지고 중국 정부의 안일한 대처라든지 또 중국 정부의 은폐 조작 이런 걸로 인해서 엄청나게 급속도로 바이러스가 퍼졌습니다. 그래서 그 중국 나라가 코로나 바이러스의 숙주가 된 거지. 그래서 이 숙주 국가가 전 세계에 다시 이걸 퍼뜨렸어. 그럼 진원지가 어딥니까? 그 바이러스의 숙주 어디서부터 팽창해서 폭발적으로 팽창해서 그것이 퍼져나갔느냐, 이게 진원지죠. 진원지라는 말 갖고 말장난하는 거지. 이 중국 사람들이 이런 거 참 잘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미성숙한 중국의 정부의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나, 참 너무나 개탄스럽고, 아니 사람이 이렇게 좀 미안해할 줄 알아야지. 오히려 중국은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리고 전 세계의 인명피해와 어마어마한 경제적 피해를 준 거에 대해서 어떤 도의적으로라도 어? 어찌됐건 중국에서 시작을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거에 대한 또한 미안한 마음, 겸연적인 마음, 겸손한 마음, 겸허한 마음이 있어야 되지. 이제 와서 뭐 무슨 북경에서 발병자가 줄었다는 둥 전체적으로 탑을 찍고 내려가면서 이제 뭐 중국은 소강 상태로 접어들었는데 한국이나 일본이나 이태리아나 뭐 이란이나 이런 나라들에서 지금 뭐 속이 퍼져 있다. 뭐 어, 중국의 어, 강력한 대처 방법을 마치 한국이랑 일본 같은 데서 못하기 때문에 이렇게 이슈화시키고 물타기 시키고 더군다나 진원지가 <laughs> 중국이 아닐 수도 있다라는 이런 헛소리나 하고 있고, 게다가 이런 중국의 강력한 조치가 전 세계를 위험에 빠뜨릴 수 있었는데 전 세계를 <laughs> 구원했어. 중국이 구원자네 니네들이. 어? 야, 금평아, 스금평아, 정말 나는 당신의 그 음흉한 미소를 보면 짜증이 납니다. 네, 짜증이 나요. 그리고 중국 정부가 이렇게 안일하게 대처할 것이 아니라 전 지금이라도 중국 정부가 좀 정신을 차렸으면 좋겠고 중국 정부가 좀 정말 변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요즘에 일 년에 나오는 그 기사들을 보면서 <laughs> 너무 어처구니가 없어서 더블유에이치오에는 얼마나 돈을 처발랐으면 거기 있는 리더들이 이렇게 일방적으로 중국 편에서 얘기를 하는지 참, 아무리 자본주의 사회에서 돈이 중요하다 하더라도 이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중국이 주변 어떤 국가들을 다스리는, 중국이 매니징하는 방법, 그리고 중국 기업의 직원들 혹은 중국 사람들이 중국 사람을 다스리는 방법 뭔지 아세요? 바로 돈이에요. 돈. 돈 가지고 사람을 다스려요. 이게 아니라고. 이게 돈 가지고. 중국에서 오랫동안 사업을 하시고 살아보신 외국인들은 그 이 말이 무슨 말인지 절실하게 아실 거예요. 아무튼 전 세계가 지금 신종 코로나로부터 굉장히 위협받고 있는데 하루라도 빨리 이 신종 코로나 사태가 종식됐으면 좋겠다. 잘 대처해서 더 이상 우리 대한민국의 신종 코로나가 퍼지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리고 대구 경북 분들 힘내시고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대구 경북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다들 조심하셨으면 좋겠고, 그리고 중국에 계신 모든 인민분들도 더 이상 정말 피해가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없었으면 좋겠고, 저는 중국 정부가 정말 이렇게 파렴치하고 이렇게 부도덕하고 이렇게 정말 인민과 전 세계 사람들을 무시하고 이런 식으로 중국 사람을 다스렸던 그런 방식을 가지고 지금 전 세계를 다스리려고 하고 있고, 전 세계를 컨트롤하려고 하고 있고, 돈 가지고 지랄하려고 하고 있고, 자신들의 어떤 사리사욕 그리고 권력 유지. 중국 공산당이 제 중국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천만 명, 이천만 명 죽는 걸로 눈 하나 깜짝 할 것 같냐고. 중국 친구가 그런 얘기를 저한테 했습니다. 저도 거기 동의합니다. 습근평 씨를 비롯한 중국 정부의 리더들 정신 차리시길 바라고, 제발 좀, 제발 좀 우리 최소한의 양심과 최소한의 도의 그런 걸 저버리지 않는 정부가 됐으면 하는 게 저의 희망사항입니다. 정말 중국 정부의 수준이 이거밖에 안 되나는 생각이 요즘에 계속 들고요. 익히 알고 있었지만 답답합니다. 네. <laughs> 제가 요즘 최근 며칠 사이에 대한민국은 급속도로 코로나가 퍼지고 있고, 또 무차별로 지금 중국의 수많은 도시가 한국발 비행기 손님들에 대해서 어떠한 그 사전 경고나 이런 것도 없이 그냥 무조건 격리시키고 오히려 뭐 한국가 이런 거지, 반대로 한국을 이슈화시켜서 자기들 덮으려고 하는 수준 낮은 정치가들이 잘 쓰는 그 물타기, 그걸 지금 하고 있는 건데 제발 좀, 내가 얘기하지만 제발 좀 겸허했으면 좋겠습니다. 좀 겸손하고, 그래야 중국이 제대로 된 선진국 대열에 들어갈 수 있지 않나. 중국을 그 어느 나라도 선진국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중국 정부의 통계 이런 것들을 어느 나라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그 나물에 그 밥인 그런 정부 밑에서 세뇌당하고 그런 정부 밑에서 힘겹게 살아가고 있는, 또 그런 정부 밑에서 안일하게, 또 그런 정부 밑에서 장님처럼 귀머거리처럼 그런 정부 밑에서 생각 안 하고 살아가고 있는 그 수많은 깨어있지 못하는 그 인민들, 이게 정말 잘 시너지가 나고 있는 것 같아요. 중국이라는 나라가 그래서 지금 전 세계에서 매력적이지 못한 나라, 이제 늘 얘기하지만 신뢰할 수 없는 국가, 이렇게 이미지가 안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중국 분들도 느낄 거예요. 여러분들 코로나 바이러스를 떠나서 중국 분들 막 해외여행 갔을 때, 여러분들이 해외 출장 갔을 때 세계 여러 나라들이 중국 사람들을 굉장히 부러워하고 굉장히 좋아하고 굉장히 중국 사람들을 환영하고 그런 걸 느껴지, 그렇게 느껴집니까? 자, 저는 중국에 대해 늘 말하지만 애정이 있는 사람입니다. 제발 중국 정부가 더 이상 중국 인민들을 속이고 더 이상 전 세계를 속이고 이렇게 무례하게, 이렇게 수준 낮게, 이렇게 거만하게, 이렇게 적반하장으로 정치를 하는 정부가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 열받아. 국제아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